네, 잠시 입장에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일찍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무문관 제삼십칙인데, 어, 즉심즉불이라고 하는 공안이에요. 네, 즉심즉불은 그냥 우리 마음 그대로가 부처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참 유명합니다. 이 마조대사, 마조대사는 마조도일이라고 하는데, 그 밑에 보시면 육조 혜능으로부터 남악 회양, 마조도일, 칠백구 년에서 칠백팔십팔 년이니까 이게 당나라 때, 그것도 제재 백장 회의가 있고, 그 옆으로 또 이제 대매 법상이라고 하는 그 스님하고 지금 오늘 문답이거든요. 마조 도일 선사가 이제 한번 들어보면, 어, 당대 선생이고 남악 회양의 법사, 법을 이어받았다는 거고, 또 한주의 사람이고, 속성은 마씨고, 세칭 이제 마대사라고 하죠. 마대사, 마조. 이름은 도일이에요. 용모가 기이해가지고 이 소 걸음 같이 걷고 이렇게 천천히 그 호랑이처럼 이렇게 바라보고, 이 혓바닥을 내밀면 이 코 위를 올라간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 안에 이제 이런 그런 문이 그 부처님처럼 그런 게 법륜이 있다고 이렇게 하죠. 자, 본문을 보면은 아주 간단해요. 마조인 대매문 했는데, 이 인이라고 하는 용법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마조스님이 이제 대매스님의 물음에 인해가지고 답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예, 마조스님이 여기서는 이제 주어, 법을 설하기 때문에 마조스님이 법을 설한다. 근데 대매스님의 물음에 인한다. 이렇게, 예, 해석을 하는데, 예, 선어 독특의 이제 용법이죠. 여하시불, 무엇이 부처님입니까? 부처님 무엇입니까? 늘 이렇게 묻습니다. 마조스님이 좋은 즉심즉불, 마조스님이 말씀했습니다. 즉심즉불, 그러니까 우리 마음 그대로가 부처다 이런 뜻인데, 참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부처라고 하는 거, 또 불교를 믿는다고 하는 거, 제일 중요한 게 부처가 무엇인가, 불교가 무엇인가 하는 걸 이렇게 알지 못하면 아무리 공부해도 아, 진짜 쓸데없는 공부가 된다는 겁니다.
이 불교가 무엇인가? 결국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인데 그 부처님의 가르침은 무엇인가? 결국 부처가 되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종속 관계가 됩니다. 신하고 인간하고의 관계를 얘기하는데 부처는 오직 신이 되는 겁니다. 신. 부처라는 것은 우주예요. 우주 자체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다른 종교는 우주에서 신을 설정해서 신의 어떤 말씀을 어떤 그런 대변인이 말한다. 예수 그리스도 그렇고 또 어, 마호메트도 그렇고 알라신, 전부 예언자 아니면 뭐 메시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직 불교만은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그 가르침은 결국 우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대들이 그대로 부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소승불교, 대승불교에 있어서는 소승불교는 오직 부처라는 게 그냥 자기의 욕심을 내려놓고 청정하게 사는 걸 이제 부처라고 아라한이라고 하고, 대승불교에서는 그대가 부처인 것을 믿어라. 부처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것이 이제 선어록 대승불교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근데 여기서 많이 착각을 해요. 무문스님의 이제 평을 보죠. 양능직하 영락득거예요. 여기 이 말씀에 의해서 직하에 바로 그 자리에서 영락, 그래서 이건 뭐냐면 알아챌 수 있다면 바로 부처는 그대의 마음에 부처라. 예수도 뭐 마음이라고 하고 있죠. 근데 우리 마음이 무엇인가 이걸 분명히 알아챌 수 있다면 착불이 끼불반 설불아 행불 행이네요. 이거 잘 잘못했는데 결국은 바로 여기서 알아차릴 수 있으면 그대가 그 자리에서 부처님 옷을 입고 부처님 밥을 먹고 부처님 이야기를 행하, 얘기를 하고 부처님 행을 행한다. 즉시불야. 그대로 그대가 부처다. 그대의 마음이 부처라는 건데 여기까지는 딱 긍정을 했어요. 알아찰 수 있다면. 근데 그 다음에 밑에 보세요. 연수여신 비록 이와 같지만 비유티가 나옵니다. 밥, 반어법이죠. 그래, 맞아. 마조스님 말씀 맞아. 근데 대매인다 소인이에요. 대매 스님은 아주 좀 여러 사람을 다소 이끌어가지고 착인 정반성, 그런 정반성을 오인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정반성이라는 것은 이제, 어, 저월의 그 잣대, 저울의 어떤 눈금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정반성이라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평행, 말하자면 절대 평등의 세계를 여기서 정반성을 얘기하거든요. 그걸 잘못 오인해가지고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이 페이지. 쟁지, 도설, 개, 불자, 삼일 수구예요. 그걸 어찌 알겠냐. 이 부처라고 하는 글자 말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삼일의 입을 씻어야 하는 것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처다 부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진짜 중요한 것이 이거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에게 얘기해야지 알아차릴 수 있지 않은 사람에게 얘기해서는 그자 너 진짜 잘못 말했기 때문에 네 입 씻어야 된다. 네 입이 업을 졌다. 더러운 입이 됐다. 왜? 사람을 그르치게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약식해한 말 이러한 놈은 견설 즉심시불 어미변주예요. 즉심시불 설하는 것을 보면은 귀를 막고 달아난다는 겁니다. 결국 뭐냐면 부처님한테 멀어지기도 하고 또 도리어 또 열등감을 가지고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승불교를 배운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제가 이제 부처라고 하는 거, 불교라고 하는 거, 그리고 대승불교에서 얘기하는 거, 선에서 얘기하는 거, 그는 어떤 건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당나라 때 설봉의존 선사라고 덕산 성감스님의 제자가 있었어요. 저번에 한번 배웠죠. 구양용담 그 장에서. 덕산 스님의 제자가 이제 어, 설봉의존 스님인데 그 또 제자가 부상좌라고 하는 태원 부상좌라는 또 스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은 이 열반경을 아주 잘 설했습니다. 그러니까 강사죠. 이 열반경이라는 것은 당나라 때 아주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열반경의 내용은 법신상주, 모든 게 부처 아닌 것이 없다. 가지고 어, 일체중생 시루불성이라는 것이 딱 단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경전인데, 이 열반경도 두 개가 있어요. 소승 열반경이 있고 대승 열반경. 똑같이 대반 열반경인데, 근데 소승 대반 열반경은 부처님 돌아가실 그 즈음에서 부처님 행적을 얘기하는 그런 내용이고, 대반 열반경은 이것이 불교다. 이것이 딱 완전히 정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때문에 누구에게 다 불성이 있다 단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상자, 부상자가 어느 날 이제 열반경을 설하고 있었어요.
네, 열반경의 이제 내용은 결국은 이제 법신상주, 어, 시공을 초월하고 삼세를 다 걸쳐 있고 또 공간도 횡으로 다 이렇게 또 걸림없이 모든 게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변만하고 있다. 그래서 연을 따라 만나면 그 연에 따라 응해주고, 그렇지만 또 걸림이 없다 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설하고 있는데, 너무나 이렇게 잘 이렇게 법문을 잘 했죠. 강, 강의를 잘한 거죠. 근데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 듣고 있던 어떤 스님이 피식피식 웃는 거예요. 냉소를 이렇게 머금는 거죠. 사실 저도 강사지만 강의할 때 피식피식 웃고 비웃고 뭔지 이렇게 썩소, 썩은 웃음 짓는 사람 보면은 참 그래요. 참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저렇게 웃고 있는지. 강의하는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잘 들어주고 이렇게 하지만 좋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너무나 많거든요. 심지어는 한 십 년 전에 여의선에서 그 법화경 강의하는데 나보고 그러더라고. 어떻게 그렇게 강의를 하냐고. 그래서 예? 깜짝 놀랐어. 근데 탁 나가버리대. 그래서 아유 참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래서 참 많은 걸 배우죠. 야, 내가 뭘 강의를 잘못한 건가 뒤돌아보게 되고, 그렇지만 또 화가 나기도 하고, 아마 이, 이 그 부상자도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역시 나는 부상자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가 끝나고 이제 그 스님을 불렀어요. 잠시 제 방에 좀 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스님이 이제 왔죠. 아, 그때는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이제 썩소, 썩은 웃음을 이렇게 짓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저를 이렇게 못마땅한 듯이 이렇게 피식피식 웃고 계십니까? 제가 뭘 잘못한 건지 가르쳐 주십시오 했어. 역시 대단한 분이에요. 그 내용을 떠올릴 때, 원래 이거 공부하면서 떠올릴 때, 야, 내가 이거 진짜 나도 따라하고 있구나, 내가, 내가. 그러니까 그 스님이 그러는 거죠. 어, 스님은 법신에 대해서, 법신불에 대해서, 그러니까 불성이라는 게 법신불이에요. 우리 몸이 법, 법의 몸으로 된 거예요. 법에 의해서 우주의 어떤 기운을 받아서 우주의 어떤 운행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걸 알아차리면 되는데, 그거를 업의 소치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죄 많은 의식을 갖고 있고, 응? 열등감을 갖고 있거든요. 그 때문에 그 스님이 했는데, 스님은 법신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는 조금 스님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할 뿐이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면 어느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뭐 말씀하신 겁니까? 하니까 그 스님이 어 다시 한번 저에게 아까 했던 부분을 얘기해 보십시오 그랬죠. 그러니까 법신은 항상 영원히 있고 상주라는 건 영원히 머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영원히 머물러요. 이 몸은 육신이기 때문에 일단 인연이 다 되면 죽지만, 법신이라는 것은 우주의 어떤 이론이기 때문에, 우주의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이렇게 존재한다는 뜻이거든요.
그걸 알라는 거죠. 영혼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잘 살아라는 얘기예요. 근데 또 육신은 또 뭐 칠십, 팔십에 죽잖아요. 그리고 또 윤회의 전생을 또 다음 몸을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가 끊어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또 영원하다 생각하지 말고 그게 이제 단상이견, 극단적인 그 견해를 하지 말고 늘 우리가 한 생을 살고 또 죽고 또 다음 생을 받는다. 그걸 알게 되면 잘 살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다음 생이 있다고 알면은 우리가 잘 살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생이 끝이 아니거든요. 그 얘기하니까 그 스님이 맞습니다. 스님은 부상자에게 스님은 어, 신산명세, 법신불에 대한 신산명세서를 얘기했을 뿐이지 법신 그 자체가 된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거죠. 어, 깜짝 놀란 거죠. 부상자가. 그죠? 법신에 대한 설명을 했을 뿐이지 스님 자체가 그 설명을 했을 때는 스님 자체가 되어야 되는데 되지 않고 입만 나발나발 되지 않습니까? 이 뜻입니다. 아, 그랬더니 이제 부상자가 그 말을 듣고 화를 내기는커녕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스님께서는 저한테 그, 그걸 가르쳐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러는 거죠. 이 부분이 너무나 멋져요. 또 그 스님이, 듣고 있던 스님이 또 그럽니다. 그러면 제, 저를 믿어 주시겠습니까? 그러는 거죠. 예, 믿겠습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한 거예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금방 자기 얘기한 거 뭐라 하면은 승질 나가지고 팍팍 대고 지 주장이 맞다고 나, 나발안 대고, 그죠? 상대가 뭔가를 갖다가 이견을 내면, 다른 의견을 내면, 아, 그렇습니까? 저의 어떤 부분이 잘못됐습니까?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금방 뭐 승질 내잖아요. 금방, 그죠? 목소리 커지고 난리예요. 보면 아는 거죠. 당신이 공부를 그냥 귀로 했는 건지 머리로만 한 건지 마음으로 한 건지 딱 그 사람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보면 다 알거든요. 예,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잘 들으십시오. 이제부터는 강의를 그만두고 열흘 동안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 마시고 마음을 거두고 한번 참선을 해보십시오 한 거예요. 부상자는 그 말을 그대로 듣고 모든 걸 접고 들어가서.